우리가 살다 보면 사는 게 너무 힘들어질 때가 있어요. 사는 게 참 막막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그때 필요할 게, 필요한 게 뭘까요? 그게 필요한 게 바로 위로의 말 한마디. 위로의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아니면 비난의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요즘에 그 아프리카 티비의 브이제이들 막 여러 명이 막 이렇게 스스로 인생을 마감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보면 댓글에 굉장히 자신을 비난하는 그런 글들을 보면서 견디지 못해서 결국 그런 말들, 그런 일들을 어, 벌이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위로의 말을 우리가 많이 사용해야 되고 또 위로의 말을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돼요. 남들이 나에게 하는 비난을 귀담아 들어서 내 마음의 상처를 입기보다는 나에게 힘이 되는 위로의 말을 우리가 귀담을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아, 그랬구나. 아, 잘했어. 아, 미안해. 사랑해. 잘 될 거야. 숨만 쉬어도 돼. 잘 견뎌왔어. 너라서 해내는 거야. 여러분들 살면서 이런 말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나요? 너가 다 그렇지. 그럴 줄 알았다. 이런 말도 사용하지 말고 여기 나와 있는 위로의 말, 정말 수고했어. 이 정도면 충분해. 참 잘해왔어. 이런 위로의 말이 필요하죠. 그런데 여러분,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위로는 한계가 있어요. 한계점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위로받기를 원해서 어떤 사람은 술로 위로를 받고, 어떤 사람은 나이트클럽 가가지고 춤으로 위로를 받고, 어떤 사람은 이런 모임에 가가지고 사람들에게 듣기 좋은 말로 위로를 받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위로는 어쨌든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예배 드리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아니면 찬양하거나 기도할 때 위로 받아본 적 있어요? 그런 위로를 받으면 세상에 줄 수 없는 그러한 힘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주시는 위로를 받고 누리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위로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늘 날마다 우리를 격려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 신명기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데 참 황당한 일이 벌어졌어요. 모세가 십계명을 다시 한번 받으려고 이제 시내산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사십 일 동안을 금식하면서 어, 십계명을 다시 받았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십계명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다시 모임, 어, 모임이 있는 곳으로 내려왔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 사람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막 예배하고 있는 겁니다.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거죠. 엄밀히 말하면, 엄밀히 말하면 우리가 지지난주에 말씀을 나눈 것처럼 유사신앙에 빠진 거예요. 하나님을 믿긴 믿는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너무 너무 마음 가운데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교회에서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데, 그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데, 기도를 한다라고 하는데 너무 막연해. 막 뜬구름 잡는 것 같아. 하나님이 계시긴 계신 건가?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듣기는 듣는 건가 하면서 뭔가 좀 확신이 없, 없이 믿음 생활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희미해. 그런 사람들은 유사신앙에 빠진 겁니다. 하나님이 있는 걸 알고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걸 아는데 그 사람들 마음이 불안하니까 금송아지를 만들고 거기서 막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유사신앙에 빠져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모세가 사십 일 후에 새로운 두 돌판을 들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섰는데 너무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해도 해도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너무 놀란 거예요. 그때 이제 모세가 마음을 가다듬고 말씀을 전하는데 오늘의 본문의, 본문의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신명기 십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어요. 시작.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켜야 되지 않냐. 왜 이러고 있느냐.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유는 오늘날 너의 뭘 위해서? 행복을 위해서요. 여러분, 예배 드리는 거, 믿음 생활하는 거, 우리에게 말씀 주시는 거 하나님 자신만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만 올려드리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표는, 목적은 예배 드리는 우리들로 하여금 뭐하게 하기 위해서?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다고 하는 겁니다. 행복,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렇다면 과연 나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라고 여러분 고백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지금 당신은 행복한가요? 한번 옆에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당신은 지금 행복합니까? 행복해요? 기범아, 행복하니? 아, 행복하대. 네. 한번 자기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자기 자신에게. 너 지금 행복하니? 여러분 행복합니까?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어요? 보통은 행복의 기준이 세상적인 기준일 때가 많잖아요. 그렇잖아요. 내가 원하는 대학에 가고 내가 원하는 취업, 거기에 이제 직업을 갖게 되고, 그리고 무언가 내가 이 세상 속에서 이루고자 하는 그 목표를 이루고 살아갈 때 나는 행복하다라고 느끼고, 그거는 세상적인 기준일 뿐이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어요. 내가 원하는 너희들의 행복은 그게 아니야.
너희들은 어떻게 할 때 행복하고 어떤 순간에 행복한지 바로 알아야 돼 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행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중요하겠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보시기 바래요. 하나님의 요구는 오늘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나와 있어요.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어요. 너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 첫 번째는 여호와를 경외해라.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삶에는 절대로 행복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행복은 결국 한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재벌 사람들이 죽고 자꾸 연예인들이 죽는 거잖아요. 세상적으로 뭘 이뤘다고 해도 영적인 만족감이 없으니까 그들의 삶 가운데 결국은 결국은 좋지 못한 결론을 맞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 첫 번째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모든 도를 행하래요. 도. 도라고 하는 것은 뭐 다른 도, 뭐 길거리에 다닐 때 만나는 도가 아니죠. 요즘에도 길거리에 다니면 그런 사람들 있나요? 도 있어요? 어? 없나 보네. 안 만나봤어요? 도 하는 사람들 요즘에 여, 여러분 안 만나봤어요? 나 대학 다닐 때 꽤 많이 만나는데 가다 보면 아 뭔가 나랑, 나한테 시간을 달라고 당신한테 느껴지는 뭐가 있대. 시간만 좀만 내주면 어, 차 커피 한 잔만 사주면 어, 좋은 메시지를 전해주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 도. 그런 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해서 그 분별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늘 지키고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요. 하나님은 그런 거 요구하는 거야. 그 결론적으로 하나님 곁에 딱 머물러 있어서 하나님을 뭐, 어, 떠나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과 늘 함께 하라라고 하는 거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서 이렇게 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율례와 규례와 법도 또 도를 행하고 이런 여러분 삶, 삶을 살고 있나요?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는 삶을 살고 있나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요구함에 필요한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지키려고 노력하면 나도 모르게 마음 가운데에 마음 가운데 행복의 마음이 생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우리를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너의 뭘 위해서? 너의 행복을 위해서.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행복하니? 너 행복해? 너 나를 예배하면서 정말 행복하니? 라고 자꾸 물어보고 계신 거죠. 우리는 대답할 수 있어야 돼요. 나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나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여러분 대전이니까 한화 응원하잖아요. 한화, 한화 구장 가면 뭐 노래 불러요? 나는 행복합니다. 맨날 꼴찌 하는데 뭐 행복하대. 이해를 못하겠어. 엘지 팬인 나로서는 이해를 못하겠어. 근데 행복하대. 맨날 지다가 한 번 이기면 너무 행복해.
막 점수 십 점 먹다가 일 점만 내면 막 행복해. 민서봐, 왜 그런 거야? 응? 마리화나 때문에 그런가? 아무튼 행복은 그런 거예요. 내 삶 속에 찢기고 상하고 어려움이 닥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라고 하는 확신만 있으면 그 순간에도 행복해 할 수 있어. 어제 보니까, 나는 어제야 봤는데 요즘에 싱어, 싱어게인 쓰리에서 일 등 했죠. 홍이삭? 여러분 아세요? 홍이삭 일 등 했어. 근데 이제 아빠 엄마가 저 아프리카 우간다? 우간다인가? 잠비아인가? 우간다인가? 우간다 같아요. 우간다에서 사셔가지고 그 홍이삭을 만나러 왔다는 거예요. 아, 세훈이 소수빈이 우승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죠? 우간다에서 엄마 아빠가 오셨는데 딱 보니까 딱 봐도 선교사님이야. 아빠 엄마가 우간다 아프리카 선교사님이에요. 그런데 얼굴이 너무 상해 계시더라고요. 아프리카에서 뜨거운 햇볕을 이제 맞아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나 상해 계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이라는 것이 느껴져. 그 가족 가운데, 그 선교사님 가운데. 그러니까 이 행복의 조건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적인 기준이 아니에요. 내 삶에 하나님이 향한 뜻을 이루어가며 내 스스로가 감사하고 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으면 그것이 행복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행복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행복한 사람들이 늘 갖고 있는 긍정과 감사를 잃어버리면 안 돼요. 긍정과 감사. 모든 일을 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한 번 더 감사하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한 번 더 감사하기. 행복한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사람들은 뭐든지 다 긍정적으로 생각해. 아, 나의 아픔은 하나님이 아시지. 좋은 길로 인도하실 거야. 내가 이것을 견딜 수 있을 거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래서 나는 감사해. 감사해. 그러면 나는 행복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절대 긍정, 절대 감사. 절대 긍정, 절대 감사. 오늘 어, 본문의 말씀 십 장 십육 절 마지막 부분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나와 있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행복하기 위해서 너희들을 택했고 너희들에게 율례와 계명을 줬는데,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하면서 너무나 귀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마음의 할례를 행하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태어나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성의 그 생식기 표피를 잘라내요. 그것은 거룩을 상징하는 그러한 율례고 행동이었어요. 그런데 겉으로 보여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 가운데의 할례, 마음의 거룩을 잃지 말고 늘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마음속에서 늘 지니고 다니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늘 겸손이라는 거예요.
죄에서 구별되고 겸손하게. 여러분, 겉으로는 아닌 척하면서 마음속으로는 마음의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 그렇죠? 겉으로는 거룩한 척하면서 내 삶의 내면을 살펴보면 죄로 막 그냥 뭐 어? 얽매여 있어. 그래서 세상으로 봤을 때 하나님 뜻에 맞지 않는 그런 행동을 할 때가 많잖아요. 영적으로도. 또 여러분 어, 성적으로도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늘 항상 기억해야 돼요. 내가 삶 속에 거룩을 잘 유지하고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 하나님 보시기에 또 우리 이웃 사람들 보기에 나는 거룩함을 유지하고 있는가를 늘 내 스스로가 점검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의 할례를 받는 자가 되어야 돼요. 늘 겸손하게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 뜻대로 행하고 또 주님 항상 함께하는 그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으면 우리는 삶 속에서 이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며 말씀에 순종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 기도해야 됩니다. 말씀의 정체성을 선포 함께 해보겠습니다. 시작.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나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믿음과 겸손으로 행복한 삶을 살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이제 기도하도록 할게요. 마음의 할례를 행하는 겸손한 삶을 살게 하소서. 여러분, 내 스스로를 잘 돌아봐야 돼. 나는 하나님 안에서 행복해야 되는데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사항들이 있어요. 그 요구하시는 사항들을 잘 지켜나가는데 그 요구하시는 사항들은 결국 마음의 할례를 받는 거예요. 마음이 정결하고 순결하고 거룩하고 진실하고 깨끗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겸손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귀한 삶을 살면 여러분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자꾸 불행하면 어떡하겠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태어나게 하셨는데 이 세상을 불행한 삶으로 살아가면 여러분들도 힘들고 하나님도 얼마나 마음 아프시겠어요. 행복은 선택이야. 내가 이제 행복하기로 난 선택하겠다. 예수님 안에서 나는 행복할 수 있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감사로 살아가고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경배하고 또 어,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잃지 않는 마음의 할례를 받는 그런 거룩한 귀한 삶. 그러면 우리는 행복할 수 있어요. 여러분, 끊임없이 나에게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세요. 나는 행복한가? 너 행복하니? 너 행복하니? 너 행복하니? 예수님 안에서 행복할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우리가 한마음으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행복이라는 찬양 함께 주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화려하지 않아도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다시 한번 해볼까요? 화려하지 않아도, 가사를 잘 묵상하면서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내게 주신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 때로는 눈물 날 일들이 많죠. 눈물 날 일 많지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아멘. 이것이 행복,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행복이라오. 그래 여러분, 이것이 행복이죠. 가진 것이 없어도, 누리는 것이 많지 않아도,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그래도 내가 행복하기로 작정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인도하시고 이끄신다라고 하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감사하면 행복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셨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너의 행복을 위해서, 행복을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행복해야 됩니다. 나 자신에게 한번 다시 한번 물어보고 행복하지 않다면 오늘서부터 행복하기로 작정하고 더 하나님 앞에 긍정 감사를 외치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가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며 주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행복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을 위해 우리를 지으셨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불행하며 늘 아버지여 불을 불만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늘 항상 행복을 작정하며 감사함으로 긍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겸손할 때 이긴다라고 했습니다. 겸손한 마음 가지고 겸손한 믿음 가지고 나아갈 때 행복할 수 있고, 행복을 통해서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가 잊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우리 청년들의 삶 속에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행복이 임할 수 있도록, 진정한 하나님의 행복이 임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바라보나오니 주여 도와주옵소서.
행복이라오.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귀한 우리 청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주님 행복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것이 행복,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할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셔서 행복하게 해주시기를 원하는데 저희들이 그 행복을 마다하고 저희들이 그 행복을 거부하며 하나님 앞에 나는 불행한 인생이야, 나는 늘 항상 하는 것이 잘 되는 것이 없어라고 하면서 부정적인 삶을 살았다라면 이 시간 우리들의 잘못을 회개합니다.
주님 앞에 늘 삶을 바라보면서 좌절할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한 주님의 뜻과 계획을 바라보면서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감사함을 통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기 위해서 율례와 계명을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마음 가운데 진정한 마음의 할례를 받아서 거룩함을 잃지 말고 우리 마음 중심에서 나오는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행복한 삶, 행복한 우리 모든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아멘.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